안녕하세요, 비바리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소한 튜닝과 악세사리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속도 제한된 후륜모터 전기자전거의 헛바퀴 도는 현상을 줄일 수 있는 58T 체인링 교체 장착법과 전기자전거를 사시고 어떤 악세사리가 필요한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가볍게 봐주세요.
이 제품은 탑튜브 가방인데요. 프레임 위에다 이렇게 설치하는 건데 이게 이제 신형이에요. 탑튜브 가방 신형인데, 신형은 라이딩 하면서 충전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 가지고 우중 라이딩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안에 보시면 공간이 충분하고요. 0.75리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알리발 체인링인데요. 이건 58T. 사실 오늘 주된 튜닝의 그 메인이죠. 이거는 이제 설치한 다음에 직접 운행을 해보면서 그 느낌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문라이트에서 나온 메테오 보텍스 프로라는 전조등입니다. 이 전조등은 900루멘이고요. 가격은 60,000원대로 좀 약간 좀 비싸죠. 되게 이게 찰탁이 되게 쉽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자전거 여러 대를 운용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돌려막기를 하기가 되게 좋죠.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배터리가 다 없을 때 이게 마이크로 5핀이 있어 가지고 바로 이렇게 충전을 하면서 달릴 수가 있어요. 이게 가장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장거리 시에는 18650 배터리가 들어가는 실버리아 그 전조등인데요. 저 이런 걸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얘는 약간 그 출퇴근용으로 이렇게 잠깐 잠깐 단거리용 쓸 때 편하고, 얘는 이제 장거리용으로. 저 같은 경우에 밤새서 자전거 라이딩 할 때가 있는데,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끼고 저는 운행을 합니다. 근데 이건 이제 거치대가 없어요. 그러니까 거치대를 또 따로 사야 돼요. 이 모델은 S840이라는 모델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쪽에 헐거워져서 이게 잊어버린 적이 있었는데 전화 걸었더니 공짜로 이거를 보내주더라고요. AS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번에는 토픽 모듈라 자바 케이지 물통 게이지입니다. 이게 한 15,000원 정도 하고요. 저희가 이거는 뭐 아시겠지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게 스피커 거치대용으로 많이 씁니다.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보시면 이게 높낮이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토픽 물통 게이지 그 마운트인데요. 부릉이처럼 그 물통 게이지를 그 바로 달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로 이제 핸들봉, 그 봉에다가 이렇게 매달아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게이지를 설치를 하면 됩니다. 토픽 케이지 마운트입니다. 예, 가격은 7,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예, 이거는 에르곤 GP2 핸들 그립인데요. 손저림 방지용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 막내딸 자전거에서 지금 빼온 건데요. 저도 이것도 돌려막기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가격대는 좀 많이 내렸더라고요. 33,000원 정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 이 제품은 비엠웍스의 베스트 모델인 스마트폰 자전거 거치대인데요. 슬림 L 사이즈입니다. 가격대는 16,000원 하고요. 제가 이렇게 오픈된 거치대를 썼는데 두 번이나 핸드폰을 떨어뜨려 가지고 액정이 나간 적이 있어요. 아, 진짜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이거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카드나 동전 같은 거 넣는 그런 것도 있고요. 예. 이것도 이제 착탈이 쉬워가지고 돌려막기 되게 편합니다. 네, 이 제품은 듀마 스피드 페달입니다. 예, 일명 뽕페달이라고 하죠. 이거는 투어링 자전거에서 이제 빼온 건데요. 이것도 이제 돌려막기가 되게 돌려막기 하는 그런 페달입니다. 가격대는 한 35,000원 정도 하고요. 되게 가볍고 성능이 괜찮아요. 저는 이거 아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제품은 셀레로얄 메모리폼 안장인데요. 구릉이는 아시겠지만 만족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저 같은 헤비급인 사람한테는 이쪽 부분이 조금 이렇게 모자라요. 그래가지고 좀 약간 여성용 안장이긴 한데 이게 저한테 좀 안정감을 좀 주기 위해서 좀 이걸 한번 해봤어요. 타보고 한번 이것도 한번 그 느낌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건 후미등입니다. 이것도 돌려막기 편하게 이렇게 착탈이 편한 그 제품인데요. 이거는 이제 AA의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가요. 이것도 이제 장거리 여행 때 편하도록 산 건데 밝기도 되게 밝고 되게 안정적으로 잘 쓰고 있는 그런 후미등입니다. 이런 식의 제품이 좋은 것 같아요. 안정적으로도 되게 좋고요. 네, 일단 체인링 교체를 하겠습니다. 네, 육각렌치 5mm짜리가 필요하고요. 네. 체인링을 가겠습니다. 그리고 예, 간섭이 없이 지금 잘 장착이 됐습니다. 굉장히 아슬아슬해요. 근데 닿진 않네요. 아슬아슬한데 닿진 않습니다. 이 부릉이 고급형 2019년도에 나온 그 제품은 이게 닿진 않아요. 근데 작년에 나왔던 고급형은 이게 닿는다 그러더라고요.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페달을 갈겠습니다. 이제 페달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꺼워 가지고 이게 몽키 스패너라고 하죠. 요걸로 빼도 돼요, 사실은. 근데 저는 이런 공구가 있어 가지고 이걸로 빼겠습니다. 로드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 페달, 클립 페달 같은 거 교체하다가 프레임이 이렇게 기스가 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제 경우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전거 저는 여러 대니까 큰맘 먹고 이거 공구를 샀어요. 네, 이걸 한번 교체를 하겠습니다. 이런 라이트와 left가 있어요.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라이트. 구르는 방향으로 하는 게 조이는 거고요. 구르는 방향의 반대편이 빠지는 겁니다. 이거는 오른쪽 왼쪽 다 똑같습니다. 예, 이번에는 안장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6mm 육각 렌치가 필요하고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됐습니다. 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토픽 멀티툴이에요. 4mm 육각 렌치로 풀어주면 됩니다. 여기도 풀르고 여기도 풀고 두 군데 풀어야 돼요. 그리고 에르곤 그립을 설치를 해볼게요. 이 핸들 그립의 그 위치를 바꿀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유격이 없게 한 다음에 돌려주시면 됩니다.
네, 됐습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일단 마운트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마운트 설치도 어렵진 않아요. 되게 날카로우니까 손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장갑 꼭 끼고 하세요. 이렇게 물통 게이지가 다 거치가 완성됐고요. 토픽 가방을 설치할게요. 프레임이 이렇게 두꺼운 거는 이게 끈이 닿지 않습니다. 이 벨크로가 닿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합니다. 휴대폰 거치대를 설치하겠습니다. 이게 익스텐더인데요. 이거는 제가 따로 산 거예요. 근데 원래 이것도 extender도 다시 이렇게 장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알리에서 산 건데 전문용어로 야마나다 그러죠. 이게 안 빠져요. 알리 거 사지 마시고 우리 한국 거 비엠웍스에서 나온 제품 extender를 꼭 사시길 바랍니다. 알리에서 사면은 저처럼 이렇게 한번 끼면 못 뺍니다. 이거 절단하지 않으면 못 빼요. 그 다음에 라이트, 이 라이트는 장착하는 거 쉽습니다. 이거를 설치해 주시면, 라이트 장착이 됐고요. 자, 후미등, 마지막으로 후미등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파스 5로 최고 속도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이게 헛바퀴가 도는 느낌이 드는지 안 드는지 좀 확인해 보려고요.
파스 5단에서 cadence를 막 올려도 전혀 헛바퀴 돌린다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나요. 예, 제 힘이 들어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58T 체인링 교체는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네, 지금 핸들그립 너무 괜찮고요. 그리고 페달도 너무 괜찮습니다. 안장도 되게 만족합니다. 여성용 안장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편합니다. 에르곤 그립. 원래 메인은 교체한 게 메인인데, 이것도 굉장히 훌륭하지만, 여기 안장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58T.
저 같은 사람한테 굉장히 만족스러운 안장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페달도 괜찮아요. 굉장히 안정감 있게 좀 약간 크긴 하죠, 미니벨로에게. 예. 토픽 가방, 네, 프레임 가방, 이것도 이건 항상 제 최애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물통 게이지와 물통 게이지 마운트, 예. 이건 세트로 봐야 돼요. 예. 이렇게 저의 최애인 스피커를 이렇게 달고 거치하면서 음악 감상을 하면서 할 수 있는 아주 장거리용으로는 너무 좋아요. 비엠웍스의 핸드폰 거치대, 그리고 문라이트, 네, 라이트, 출처를 알 수 없는, 네, 후미등. 에르곤 그립에 이 뿔 같은 거 있죠? 이 뿔이 MTB 타시는 분들은 이게 선호를 안 하더라고요. 나무가지나 무슨 줄 같은 게 걸리면은 굉장히 큰 사고로 이어진다고. 그래서 그렇게 산 타실 거 아니면은 이런 거 추천해 드립니다. 한 자세로 계속 가면 손목 아프고 손이 저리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도 잡을 수 있고 이렇게도 잡을 수 있고 여러 예, 이렇게 또 이런 형태로 이렇게 바꿀 수 있어 가지고 손 저림이나 이런 장거리에 피로도가 좀 낮겠죠? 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